You still have four miles to go before you reach your destination.
안녕하세요. 제가한게임리뷰입니다. 이번에 제가 한 게임은 소니 컴퓨터 엔터테인먼트가 배급을 하고 퀀틱 드림이 제작한 헤비레인입니다. 이천십 년 플레이스테이션 쓰리 독점으로 발매가 되었었고 이천십육 년 삼월 플레이스테이션 포로 리마스터링 되었습니다. 이 리뷰는 플레이스테이션 쓰리 버전으로 만들어졌어요. 장르는 어드벤처입니다. 정해진 상황에서 지정된 object들과 상호작용하여 정보를 얻거나 행동을 취하는 방식으로 자유도는 좀 떨어지지만 스토리 위주의 몰입감 있는 전개가 특징인 장르죠. 헤비레인은 이런 어드벤처 장르를 한 발짝 발전시킨 게임입니다. 텍스트 중심의 고전적인 방식에서 벗어나서
Lauren Winter. Ring any bells?
Nope, can't say it does.
비주얼 중심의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탄생시켰는데요.
Get ready. Here we go.
게임 구조 모두 full 쓰리디로 구성하여 기존 투디 방식에 비해 공간감을 높였고 무엇보다 모션 캡처 방식을 사용하여 현실성 있는 표현을 보여주었습니다. 기존 방식이 마치 소설을 읽는 것과 같다면 헤비레인은 영화나 드라마를 보는 것 같은 효과를 주게 되는 거죠. 살해 현장에 종이접기 인형을 남기고 가는 연쇄살인마가 나타납니다.
A small origami in your right hand.
헤비레인은 그놈을 잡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네 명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이 게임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에단 마스, 여기자 메디슨 페이지, 에프비아이 요원 노먼 제이드, 사설탐정 스캇 셀비.
A predator familiar with his behavior.
Maybe I could come back later, when there's less of a crowd.
게이머는 이 네 명의 캐릭터를 모두 플레이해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No time to waste. I need to. Lieutenant Carter Blake, I'd like to ask you some questions.
헤비레인은 옴니버스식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명의 인물을 통해 각기 다른 시간, 다른 곳에서 일어나는 상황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하나의 사건을 다양한 시점으로 볼 수 있어서 자칫 밋밋할 수 있는 스토리 전개가 마치 퍼즐 조각을 맞추어가듯 복잡하게 엮이게 되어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챕터마다 게이머는 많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는데 간식을 먹을지 말지의 사소한 선택에서부터 사람을 죽일 것인가 말 것인가의 도덕적 선택까지 수없이 해야 합니다. 이런 선택들이 모여 결말을 만들어 가는데요.
Calm down, Nathaniel. Nobody here wants to hurt you.
헤비레인은 멀티 엔딩 시스템으로 다양한 엔딩이 존재합니다.
Put the gun down.
네 명의 인물마다 각기 다른 결말이 있기 때문에 조합하면 상당히 많은 수의 엔딩이 나옵니다. 원하시는 결말을 위해서는 그만큼 더 많이 고뇌하셔야 될 겁니다.
저는 플레이하면서 의외의 액션성에 놀랐습니다. 영화 보듯이 느긋한 플레이를 생각했는데 중간중간에 갑자기 벌어지는 액션 상황 때문에 긴장을 놓을 수가 없었어요. 액션 방식이 정해진 command를 입력하는 큐티이 방식이긴 하지만 방향 스틱과 버튼은 물론 듀얼쇼크의 모션 인식까지 활용하여 다양한 입력 방식을 요구합니다. 게다가 타이밍도 상당히 타이트해서 조금이라도 방심하면 놓치거나 잘못 누르기 일쑤였습니다. 긴박한 큐티이가 발생하면 온몸으로 게임을 하는 것 같았어요.
Two men at the door, hold your positions.
영화 못지않은 연출도 훌륭합니다.
It's a go.
특히 종종 나오는 분할 화면을 이용한 연출은 정말 압권입니다. 같은 곳에 다른 상황을 동시에 보여줘서 게임의 긴장감을 높여줍니다. 불편한 조작은 단점이었습니다. 캐릭터를 움직이기 위해서는 따로 이동 버튼을 눌러야 하는데 원하는 방향을 찾아 걷기 위해서는 적응 시간이 꽤 필요했습니다.
One.
컷신을 제외한 캐릭터들의 움직임도 상당히 어색한데요. 마치 마네킹이 걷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작된 지 꽤 된 게임이다 보니 어, 요즘 게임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지는 점이 있습니다. 스토리에서는 개연성이 조금 떨어지는 구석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엔딩에 그것을 끼워 맞추다 보니 그런 것 같은데요. 스포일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When the parents came home from church, all their children were gone.
이 회차를 플레이하시면 그런 점들을 쉽게 찾을 수 있으실 겁니다.
They searched and called for them, they cried and begged.
헤비레인은 몰입감 있는 스토리와 구성, 개성 있는 캐릭터들, 긴장감 넘치는 연출로 어드벤쳐 장르를 현대식으로 잘 만든 게임입니다. 하지만 조금 불편한 조작과 어색한 모션, 부분 부분 개연성이 떨어지는 점들은 아쉬웠습니다.
You afraid of something? The hour is nigh, when the wrath of God shall strike men down.
그래서 헤비레인, 제가 한 게임 리뷰 점수는 칠 점입니다.
I am preparing for the end of the world.
이번에 리마스터된 버전은 같은 제작사의 작품인 비욘드 투 소울즈와 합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 유저분들은 하나의 가격으로 두 게임 모두 더 좋은 환경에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리뷰는 지극히 제 취향에 따른 제 주관적인 리뷰임을 알려주시고요. 헤비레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 점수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트 게이머의 라이트한 게임 리뷰, 제가한게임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